구 번 보면 이제 m과 n이 양의 정수이고 a가 양수일 때 이제 a가 양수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. A가 양수야, 얘들아. 잘 봐. 내가 어떻게 푸는지 잘 봐. 얘들아, 지금 얘네들은 다 짝수지.
아, 네.
짝수지, 얘들아.
네.
지금 다시 짝수인 거 분명히 맞아, 얘들아. 짝수인 거.
네.
다음 중 실수인 거를 골라라. 니네 허수가 되려면 경우의 수는 딱 한 가지야. 짝수 거듭제곱근 안에 음수가 있으면 허수라고. 그러니까 이런 거 예를 들어볼게, 얘들아.
음,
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네 제곱근 안에 마이너스 일 있는 거, 십 제곱근 안에 얘들아 마이너스 뭐 이 같은 거 이런 거 있는 거. 무조건 여기가 짝수 거듭제곱근일 때 그 루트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, 얘들아? 음수가 들어가 있는 거. 홀수일 땐 얘들아 이건 지금 허수거든. 이건 지금 허수인 거 맞아. 실수가 아니야. 근데 너희가 홀수 거듭제곱근 안에는 이렇게 양수가 들어가던 음수가 들어가든 상관이 없다고. 무조건 뭐라고? 무조건 실수라고. 알겠니, 얘들아? 허수가 된다는 거 얘들아 봐봐. 허수가 뭔데? 야, 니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 있어 없어? 없어. 짝수 거듭 제곱해서 마이너스 되는 게 있어 없어? 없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상상해서 허수라고 한단 말이야. 알겠냐? 뭐 이것 때문에 우리가 고일 때 배운 그 복소수를 뭐 다 복습할 필요가 없다고. 허수를 그냥 편안하게 생각해. 니네가 불가능한 방정식이 뭐밖에 없냐 하면 짝수 거듭 제곱했는데 음수 만드는 거밖에 없는 거야. x의 십 승이 마이너스 삼이야. 이거 불가능하잖아, 니네가. 십 승 하면 양수인데 어떻게 마이너스 삼 나와. 그래서 실수인 것을 골라라 라고 할 때 일단 이거는 두 개는 볼 필요도 없는 거야. 왜? 홀수 거듭제곱 근이지. 그럼 무조건 실수거든. 안에가 양이든 음이든 상관이 있어 없어? 없어.
네.
홀수 거듭제곱이 될 때는 무조건 얘들아 뭐가 된다? 실수가 되는 거야. 어차피 허수가 되려면 여기가 짝수 거듭제곱일 때 안에가 뭐가 돼야 되니까 요 안에가 음수가 돼야 되는 거 맞아? 근데 여기는 마이너스 a를 몇? 이 n승 짝수승했지. 마이너스 a를 짝수승하면 무조건 뭐가 돼? 양수 되는 거 맞아? 그래서 얘는 실, 얘는 실수야. 얘는 실수. 그 다음에 얘도 실수고 당연히 홀수제곱근이니까 얘도 뭐가 돼? 실수인데 왜 네 번째 게 허수인지 알겠니? 잘 봐. 네 번째 거 다시 봐봐. 네 번째 거 여기 얘들아 짝수 거듭제곱 나와 있지? 근데 얘가 음수잖아. A가 양수라며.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는 뭐가 되는데? 음수가 되지. 그럼 음수를 홀수승했지. 이 엔 마이너스 일이 홀수인 거 알겠지? 다시 이 엔 마이너스 일은 그냥 홀수에 불과한 거야. 니네 괜히 n, m 이런 것 때문에 이게 쫄면 안 돼. 그치? 그래서 이 엔 마이너스 일 홀수승 마이너스 a를 홀수승 하게 되면 음수가 되니까 네 번째 것은 실수가 아니게 되는 거야. 알겠어, 얘들아? 그러니까 사실 계산 가기 전에 조금 빡센 것들이 분명히 있지. 계산까지 가기 전에. 이거 뭔 말인지 알겠냐, 얘들아? 이거.